안녕하세요. 주소연 어학원 원장 주소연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제가 이 동영상을 제가 찍으면서 영작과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 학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숙제 중에 하나가 영작입니다. 왜냐하면 영작은 학생이 가지고 있는 모든 영어에 대한 그 능력을 이 영작을 통해서 과감하게 여실 과감, 그러니까 정말 솔직하게 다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정말 영작 숙제 하나 갖고도 그 학생과 저 뭐지 그 학생에 대한 어떤 그 전반적인 어떤 영어 실력의 발전 상황을 학부모님과 상담할 수 있을 정도로 영작에서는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사고력, 그 다음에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논리력, 그 다음에 문장력, 단어, 뭐 기타 등등, 그 다음에 문법 다 표현될 수 있어요. 따라서 영작 과제를 할 경우에는 정말 정성 들여서 최선을 다해서 자 써주기 바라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얘기하는 그 키포인트 그 부분을 정말 귀담아 들어서 그 본인의 글 속에 잘 그것을 반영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따 보여주겠지만 자기 자신이 쓴 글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학생이 쓴 글 중에서 아주 잘 쓴 글, 정말 100점 만점 받은 그런 학생들의 글을 보면서 어떤 점을 내가 배워야 되는지 그 점을 본받아서 자기도 그대로 담습하면서 그렇게 쓰도록 노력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좋은 글을 많이 읽고 정말 명작을 많이 읽어야 되는 이유가 이런 어떤 연유입니다. 글을 많이 읽어야지 <clears throat> 일단 독서를 많이 해야지 머릿속에 든 게 많고 그거를 글로 표현할 수 있지, 머릿속에 든 게 하나도 없이 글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영작 수업을 할 때 가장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그날 주어진 그 주제문 있잖아요. 주제에 대해서 반드시 자, 뭐 그 인터넷이나 아니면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어떠한 조건을 다 이용해서 반드시 정보를 검색해라. 그 정보에 대한 검색 결과를 가지고 뭐 에세이를 읽던 아니면 사설을 읽던 아니면 뭐 기사를 읽던 본인 그 주제 관련 그런 글들을 한 두세 편은 꼭 읽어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본인의 어떤 아이디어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리고 나서 글을 써야 돼요. 아무것도 그 생각하지 않고 본인이 그냥 단순히 요 정도 나는 알고 있다, 요 정도 갖고는 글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GD 그 고수 영작 수업 할 때 선생님이 말하는 포인트를 잘 알아두고요. 우리 학원의 GD-GOSU 영작 수업은 고등학교 내신 수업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내신을 보통 영작, 내신 그 뭐죠, 수행평가를 영작으로 많이 내요. 그 영작의 GD 정도의 그 분량 아니면 그 학생부 기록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학생 그 뭐죠, 연구 그 분야의 그 어떤 그 영작이 GD 정도의 어떤 그 분량이 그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 GD에서 제대로 GD 과정을 갖다가 소화했던 학생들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대부분 영작 그 수행평가는 만점이에요. 거의. 제가 듣기는 다 만점을 받았고 정말 글을 잘 쓴 학생들은 그 학생부 기록에 올라갈 만큼 그렇게 정말 좋은 결과를 낳고 있으니까 GD 과정 전체를 통해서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올라가서 정말 편안하게 그 과제나 모든 수행평가를 완수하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영작 수업에 따른 과제 안내가 나옵니다. 자, 영작 수업을 했어요. 귀가 후에 영작 복습 과제를 완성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제출 즉시 평가 점수 확인할 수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출력 기능을 통해서 영작 시험 대비 학습 진행을 하는데 에세이 과제 제출 후 담당 강사에서 첨삭 지도를 받게 될 겁니다. 첨삭 지도가 출제된 에세이 제출본은 평가 후 수업 중에 페이퍼로 그냥 나눠주게 되고요. 마이페이지에서 스캔된 과제 자료 확인 가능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영작 복습과제. 문법 복습과제와 마찬가지로 수업 시간에 풀었던 영작 괄호 채우기가 있거든요. 근데 수업 시간에 그 풀었던 영작 괄호 채우기는 수업 시간에는 못 풀고 GD 과정에서는 아마 숙제로 나갈 거예요. 따라서 수업 시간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다음 시간에 그 숙제로 나가는 그 부분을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되고, 줌으로 들어왔던 학생은 역시 마찬가지로 역시 수업이 끝난 다음에 그 줌에서 온라인상에서 가로를 다 채워가지고 제출하면 되는데, 무조건 뺏기는 것이 아니라 암기를 해서 가로를 채우는 게 주원무지 좋습니다. 영작 에세이 과제, 이건 이따가 설명을 할 테니까 그때 보시고요. 영작 시험은 문법 시험하고 동일하게 영작 복습 과제에서 100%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작 복습 과제가 GD가 한 25문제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서 5개 빼고 20문제가 나오니까 거의 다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가로 칸수 맞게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다 암기하시면 됩니다. 또한 문법 시험이나 영작 시험을 준비할 때에는 주말에 여러분들이 복습 과제를 제출하고 나면 그 밑에 정답 지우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정답 지우기 기능으로 이 가로 빈칸을 갖다 한 부를 더 복사하세요. 그래서 완벽하게 외운 다음에 정답 지우기로 자 제출한 그 뭐지 복사한 그 프린트아웃한 그 지금 그 복습자를 한 부를 더 가지고서 좀 문법이나 또는 영작을 복습하고 시험을 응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영작이나 문법은 정답 지우기 그 기능이 있다. 그걸 충분히 활용해서 자 정답을 지워서 반드시 빈칸을 보면서 암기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정답이 쓰여 있는 그 페이퍼를 보면서 계속 공부하면 도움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영작 과제 평가할 때 중요 포인트를 설명합니다. 과제 시. 영작을 쓸 때는 제목과 이름을 모두 영어로 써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자, 제목을 갖다가 여기 중앙에다 이따가 샘플 보면서 해줄 건데 써야 되고요. 일단은 여기 나왔던 서론, 본론, 결론 여기 설명이 쭉 돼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읽는 거보다는 제가 이따 샘플을 보면서 설명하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중복돼서 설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설명할 거고요. 자, 정말 중요한 건 요거예요. 에세이 작성에는 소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임시 저장 기능을 활용하면서 자, 과제 작성을 해주기 바랍니다. 임시 저장을 안 해놓으면 날라가요. 이 자료가 기껏 써놨는데 두 줄 정도 안 쓰고 못 쓰고 뭐 엄마가 부르거나 친구가 뭐 전화를 해서 급한 게 있어서 뭘 해야 된다면 임시 저장 기능을 안 해놓으면 그 썼던 것이 그 뭐지 날라갈 수 있어요. 따라서 반드시 어디까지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과제를 다 완료하지 않았을 때는 임시 저장 기능을 반드시 임시 저장을 해놓고서 그 다음에 나머지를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요거 꼭 잊지 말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파고 등의 번역 프로그램을 사용한 학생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영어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는 것도 번역이 정말 이상하게 되고 우리나라 말을 파파고 등으로 해서 영어로 이렇게 영역을 하면 정말 그것 또한 이상 망측하게 됩니다. 이게 제대로 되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흔히 좋아하는 유튜브나 이럴 때 보면 그 외국 그 어떤 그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외국 어떤 동영상들의 그 밑에 번역이 달릴 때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번역이 달릴 때가 있어요. 그게 지금 파파고를 이용한 번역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아예 번역 프로그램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셔야 됩니다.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갖고 사용하면 여러분들 늘지도 않고 글이 정말 엉망진창으로 말도 안 되는 글이 됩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영작 과제 샘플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자, GD-GOSU 영작 과제 샘플 자 보세요. 얘네들은 다 지금 100점을 받은 학생이에요. 자, 100점, 그 다음 100점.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두 학생이 썼어요. 근데 그 학생 이름은 지우고 다 홍길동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학원 학생이고 정말 수업 시간에 제출한 것이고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하기 쉽게 이렇게 딱 나눠줬어요. 중앙에 자, 이게 주제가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행을 한다면 어떤 나라를 여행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이유를 쓰십시오. 그게 주제였어요. 옛날 토플에 그 토플 CBT에서 나왔던 주제인데 자, 이 학생은 지금 Australia, the best country to travel 이거 나왔죠. 이렇게 제목을 중앙에다 집어넣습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자, GD의 영작은 5개의 paragraph로 구성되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쓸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요 정도 글 100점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에세이 봅시다. 요 정도 글 100점이에요. 근데 어떤 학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득 쓰고 그 다음 페이지까지 넘어간 학생이 있어요. 그렇게 쓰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런 학생은 몇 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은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질, 품질. 어떻게 좋은 글을 썼느냐, 어떻게 논리적인 글을 썼느냐지 많이 쓴 것이 중요하진 않아요. 저는 많이 쓴 글을 별로 좋아하지 않은 이유가 그러니까 많은 양의 글을 쓴 학생치고 글을 잘 쓴 학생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 거의 없어요. 10명이면 10명 다 글을 못 씁니다. 왜? 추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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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도 안 한 채 자기가 쓰고 싶은 말만 써서 그래요. 일기처럼. 일기도 그렇게 쓰면 아마 재미없을걸요. 그래서 지금 설명할 테니까 잘 보세요. 요 정도 양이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많이 쓰려고 하지 마세요. 자, 처음에 여기 첫 번째 paragraph이 서론이에요. First, second, third 요게 본론이에요. 그 다음에 in conclusion 얘가 결론입니다. 됐죠? 그러면 서론, 본론 세 다, 그러니까 서론 paragraph 하나, 본론 paragraph 세 개, 결론 paragraph 하나 이렇게 구성됩니다. 그러면 내가 오스트레일리아를 여행하는 이유를 갖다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앞에 보세요. 요즘에 많은 사람들은 like to travel to various countries, 다양한 나라를 여행한다. 해외를 여행하고 그 나라의 문화를 느끼는 것은 정말 can be a good memory가 될 수 있다. 어떤 나라를 여행하고 싶으신가요? I want to travel to Australia. 나는 오스트레일리아 여행하기 원해요. 그래서 당신에게 오스트레일리아가 is the best country to travel to. 여행하기 왜 가장 좋은 나라인지 이유를 설명하고자 해요. 이 서론은요, 길게 쓰지 마세요. 지금처럼 세 줄, 맥시멈 네 줄. 나는 이런 이런 내용의 글을 쓰겠다라고 끝내면 돼요. 그리고 나서 본론에서 쓰면 돼요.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됐죠? 자, 그러면 본론은 처음 시작할 때 first, second, third 지시어가 붙는데 그 GD의 영작을 쓸 때는 항상 paragraph 여기 앞에 있죠. 요 앞을 이렇게 세 칸씩 떼어야 됩니다. 요거 세 칸, 그 다음 여기 세 칸, 여기 세 칸, 여기 세 칸, 여기 세 칸. 요거 지금 왜 얘가 세 칸이 안 됐냐면 학원에서 제출하다 보니까 요거 가끔 이렇게 형식이 그 프로그램상 이렇게 붙을 수가 있는데 여기 앞에 in conclusion 요 앞에도 세 칸이에요. 그 다음 paragraph과 paragraph 사이도 자, 한 칸, 여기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씩 띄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first, there are beautiful natural environment. 요거 주제문입니다. Second, there are various animals living. Third, there are cheap and delicious foods. 자, 요 세 가지가 주제문인데 자, 어때요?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로 시작하고 있죠? 항상 주제문은 주어가 일치해야 됩니다. 주어 일치 안 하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어떤 에세이를 보니까 그거는 글을 잘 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뭐 양식에 그렇게 구애받지 않아도 돼요. 왜? 그걸 초월한 사람들이니까. 근데 우리들은 학생들이죠. 학생들은 배워야 되는 입장이죠. 그럼 포맷에 맞춰 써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포맷은 CBT 토플에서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포맷이고 저도 이런 식으로 토플을 배웠었고 이렇게 토플을 배워서 제가 이 CBT 시험일 때 6.0일 때 6.0을 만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항상 주어를 일치시킵니다. There are로 시작하면 두 번째도 there are, 세 번째도 there are. 됐죠? 그러면 그 다음 그 에세이를 한번 보죠.
자, 얘도 지금 서론은 세 줄이에요. 근데 얘는 first, second, third, in conclusion 역시 second, second 띄었죠? You can see, you can enjoy, you can look. 이렇게 얘는 주어가 you, you, you를 시작했어요. 항상 주어를 일치시키라는 거 요거 잊지 말도록 하십시오. 됐죠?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가서 그러면 첫 번째 주제문이 이렇게 나왔는데 주제문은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쓰셔야 됩니다. 길게 쓰지 마세요. 기는 거는 그 뒤에 그 예시에서 집어넣어야 돼요. 주제문이 나왔으면 하나의 paragraph에는 이 주제문 쓰고 예시 3개 정도 써야 돼요. 3개. 3개의 예시라는 거는 각각 다른 주제와 관련된 에피소드를 정리해야 되는 겁니다. 간략하게. 어떤 학생은 하나의 예시만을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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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설명하는 학생이 있어요. 그거 안 됩니다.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다양한 예시를 간략하게 정리하는 게 키포인트다. 그리고 항상 그 단락은 맨 마지막 결론문이 있어야 돼요. 여기가 결론문이에요. 얘가 결론문이에요. 얘가. 됐죠? So therefore you can see wonderful natural phenomena. 얘가 결론문이고 주제문은 there are beautiful natural environments. 얘가 주제문이에요. 그러면 주제문과 결론문은 의미는 같지만 다른 문장으로 써야 됩니다. 똑같은 문장으로 쓰면 감점. 근데 의미는 통해야 돼요. 같은 의미, 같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다른 문장으로 써야 되는 거 요거 잊지 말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멋진 natural environment가 있다. 당신은 굉장히 경이로운 natural phenomena, 자연의 어떤 현상을 볼 수 있다. 같은 의미잖아요. 다른 문장으로 써야 돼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예시로 뭐가 나올 수 있느냐? You can see lake, 그 다음에 여기 나왔던 Bumbunga 얘를 볼 수 있다. 1번. 이 lake 호수는 어떤 어떤 것이 유명하고 high salt concentration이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율라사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율라사 그러니까 율랄라를 또한 당신은 갈 수 있다. 그곳에서 아름다운 sunset과 sunshine을 볼 수 있다. 세 번째, Great Barrier Reef야. 이러한 산호초를 볼 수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산호초이다. 산호초에서 그것은 유명한 것은 diving과 snorkeling attraction으로 유명하고 정말 수백 종의 산호초로 가득 차 있다. 자, 보세요. 세 곳의 관광지를 썼고 각각의 관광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하고 있죠. 요게 예시예요. 예를 들어 lake 그다음에 Bumbunga 이것만 잔뜩 길게 쓸 필요가 없어요. Lake Bumbunga 그다음에 여기 율라라 그다음에 Great Barrier Reef에서 세 가지의 예시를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서 그 지역의 특징적인 면 간략하게 설명해서 이렇게 쓰는 것이 바로 예시입니다. 그래서 결론 쓰고요. 여기 하나의 para 뭐지? Paragraph예요. Second, there are various animals living. 다양한 종류의 그런 동물들이 살고 있다. 캥거루가 나왔죠. 코알라가 나왔죠. 그 다음에 유카카스가 나왔죠. 그 다음에 유카카스가 나오죠. 세 가지의 동물들을 썼고 각각의 동물들의 특징에 대해서 또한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역시 예시 세 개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문은 There are various animals living이죠. 예시 간단하게 세 개 썼죠. 그 다음 마지막 결론에 Thus you can meet many cute and amazing animals.
같은 말이에요. 당신은 정말로 많은 귀여운 놀랄만한 동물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내가 결론문을 쓸 때 처음에 지시어는 therefore였죠. 두 번째 지시어는 thus였습니다. 그러면 third 지시어는 so예요. 이 지시어를 결론문에서 반드시 다세요. Therefore, thus, so. 그러니까 반드시 therefore, thus, so가 아니라 so, thus, therefore 이렇게 해도 돼요. 하지만 각각의 지시어를 다르게 해서 달아야 됩니다. 요거 잊지 마세요. 됐죠? 자, third 보면 there are cheap and delicious foods예요. 정말 맛있고 그 다음에 자, 값싼 음식들이 많다. 그래서 kangaroo meat가 예시죠. Kangaroo meat의 특징, 커피가 있어요. 세 번째, 잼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유명한 음식 세 가지를 또 됐어요. 그 나라에서 유명한 음식, 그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돼 있어요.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시를 쓰고 결론문은 주제문과 의미가 같되 다른 문장으로 쓴다. 결론문에 therefore, thus, so의 지시어를 꼭 단다. 결론. 여기 세 칸 띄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결론은 in conclusion, to conclude, to summarize 뭐 이런 식으로 지시어를 달아야 됩니다. 여기 잊지 마세요. 지시어 빠지면 안 돼요. I have mentioned three 아이고, 이거 아니다. I have mentioned three benefits of a trip in Australia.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의 그 여행의 세 가지 이점을 언급했다. 이렇게 쓰세요. 뭐뭐에 대한 언급이다. 그리고 여기 세미콜론 아니면 콜론을 찍고 자, beautiful nature, 그 다음에 environment, various animals, cheap and delicious foods가 나왔죠. 자, 그러면 요 지금 그 뭐지 summary에는 뭐가 반드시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 단락의 주제문에 beautiful natural environment 요거 명사, 그 다음에 various animals, 세 번째 delicious foods에서 요 지금 주제문에 나와 있던 키워드예요. 키워드를 명사나 동명사로 요약했는데 얘는 명사로 요약했어요. 그래서 beautiful nature environment, various animals, cheap and delicious foods. 똑같은 여기 주제문에 쓰였던 단어를 써도 되지만 동의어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왜? 영어는 우리나라 말도 그렇지만 중복적 표현을 굉장히 싫어해요. 될 수 있으면 똑같은 단어 말고 사전을 찾아서 비슷한 동의어를 써서 이렇게 좀 delicious 말고 이렇게 다른 어떤 그 뭐지 표현으로 쓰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됐죠? 뭐 various animals도 다른 말로 여러 가지 many kinds of species of animals, animal species 이렇게 쓴다든지 좀 다르게 표현한 게 좋습니다. Beautiful nature environment도 magnificent야. Magnificent 그 다음에 nature 이런 식으로 바꿔 쓰는 게 좋고 마지막 final comment예요. I recommend you to travel. 난 여러분들이 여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스트레일리아를 if you have a chance to travel abroad. 앞으로 해외를 여행할 기회를 갖게 된다면 마지막 요 summary를 반드시 집어넣고 final comment를 쓰고 마치면 돼요. 따라서 결론문도 길게 쓸 필요 없어요. 결론문도 많아봤자 서너 줄, 맥시멈 네 줄 아니면 지금처럼 세 줄. 굉장히 잘 쓴 글입니다.
이렇게 쓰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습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한 3, 40분 아니면 1시간? 절대. 한 이 학생 한 3시간 걸렸다고 해요. 2시간, 3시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쓰고 정리하고 쓰고 교정하고 쓰고 교정하고 중복적인 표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럼 다 썼죠? 그러면 최소한 두 번 이상은 읽고 내용상 중복적인 표현이 있는지 없는지, 표현상 중복적인 표현이 있는지 없는지, 문법적으로 주어 동사 일치하는지, 간단한 문법적인 그 어떤 오류 같은 거 다 교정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기본은 요거예요. 반드시 다섯 개의 paragraph이 구성되는지 확인하시고요. First, second, third가 지시어가 있는지, 주어가 일치하는지, 항상 하나의 paragraph에 자, 그 다음에 주제문, 예시, 결론문이 있는지, 결론문의 지시어는 therefore, thus, so it 지시어를 달아야 된다는 거, 주제문과 일치하지만 다른 문장으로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결론문은 항상 first, second, third를 명사나 동명사로 요약하고 final comment를 써야 된다는 거. 요게 GD 그 고수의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열심히 하면 돼요. 여러분들한테 내가 3시간까지 투자라고 말 안 해요. 최소한 2시간 정도는 써야 됩니다. 양이. 일단 이 지금 오스트레일리아를 골랐다면 오스트레일리아에 대해서 글을 읽어보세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서 오스트레일리아를 읽어보고 각각의 주제문을 딱딱 나눠서 어떤 내용을 써야 될지 요약을 하고 그리고 나서 글을 쓰기 시작하는데 지금 이 글은 그냥 영어로 쓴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나라 말로 쓴 다음에 그거를 다시 영어로 번역해서 쓰지 마십시오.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되나 죽이 되나 밥이 되나 무조건 앉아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것을 영어로 써요. 표현하셔야 되지 우리나라 말로 쓰고 그걸 번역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항상 문장의 오형식을 염두에 두고 쓰고 지금 이 학생 보세요. 문장이 되게 단순하죠. 이 학생 영어 잘하는 학생입니다. 근데 접속사 뭐 관계대명사 별로 없죠. 쓰지 마세요. 이렇게 단문으로 쓰세요. 장문, 그러니까 단문이 아니라 간결체로 쓰세요. 만연체 문장으로 쓰지 마세요. 하나의 문장을 막 서너 줄까지 쓰고 이러지 마십시오. 딱딱 끊어지게 이렇게 간결하게 문장의 오형식에 맞춰서 쓰는 거 좋고 문법이 약한 학생은 그 쓰잘데기 없이 접속사 이런 걸 붙이지 마세요. 관계명사. 그러면 문법적으로 많이 틀립니다. 됐죠? 그래서 요 정도가 되면 최소한 95점 이상. 얘는 100점짜리예요. 정말 잘 썼어요. 읽어보세요. 내가 지금 시간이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고 역시 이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오스트레일리아를 갖다 지금 꼽았거든요. 얘는 앞에 있는 학생하고 또 달라요. Blue Mountain, 그 다음 Barrier Reef가 나왔고 레드, 그 다음에 센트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역시 결론문 있고 다 됐죠. 그 다음에 various festival, 오스트레일리아 페스티벌에 대해서 썼어요. 역시 예시 세 개입니다. Vivid Sydney, 그 다음에 여기 나왔던 Adelaide, 그 다음에 여기 나왔던 거 쭉 보면 자, 여기 나왔던 Floriade 이렇게 나오죠. Floriade. 그래서 세 가지 예시가 쭉 나왔었고 마지막에 보면 brief structure 구조물.
건물, 건축 양식. 오페라 하우스, 시드니 타워, 빅토리아 빌딩, 퀸 빅토리아 빌딩 세 가지. 아까 거랑 다르죠? 네, 양식은 똑같아요. 결론은 다 있어요. So, thus, therefore 있죠? In conclusion, 얘는 동명사로 요약했으니까 잘 보세요. Seeing beautiful nature. 그 다음에 enjoying many activities. 다른 문장으로 썼죠. 다르게 다른 어떤 어휘로 썼죠. And watching pretty structure. Beautiful 대신에 얘는 동의어 pretty를 썼어요. 그리고 마지막 I hope you will go to Australia for the above three reasons예요. 그래서 앞에 글, 뒤에 글을 반드시 확인하고 아, 요 정도 쓰면 되겠구나 생각하시고 쓰면 되고요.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쓰다 보면 영어의 전반적인 능력이 이 영작을 통해서 많이 향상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수고하십시오. 절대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노력한 만큼 노력한 이상으로 실력을 갖다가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실력의 향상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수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